우리 친구들의 눈에는 이것이 무엇으로 보이나요? 자동차 바퀴? 아니면 돌멩이? 뭐라고요? 콧구멍이라고요? 사실 책방이모 눈에도 비슷한 것으로 보이긴 해요. 우리 친구들이 말한 콧구멍에서 나온 코딱지? 오늘 책방이모가 소개해줄 책은 바로 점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의 주인공인 베티가 점 하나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베티는 그림에 자신이 없는 친구예요. 그래서 미술 시간이 끝났지만 베티의 도화지는 하얀색 그대로였지요. 그런 베티에게 미술 선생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우와! 눈보라 속에 있는 북극곰을 그렸네. 정말 눈보라 속 북극곰을 그린 것일까요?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 한번 시작해보렴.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선생님의 말씀을 들은 베티는 연필을 잡고 도화지 위에 힘껏 내리꽂았어요. 여기요. 베티는 과연 어떤 것을 표현했을까요? 일주일 뒤 미술 시간. 베티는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 책상 위에 걸린 액자는 베티가 찍은 바로 그 점이었던 거예요. 액자를 본 베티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점 하나가 과연 미술 작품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이후 베티는 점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작은 점, 큰 점, 노란 점, 파란 점. 그림에 자신 없던 베티가 점으로 인해 달라지기 시작했네요. 아주 좋아 보여요. 우리 친구들은 그림을 잘 그리나요? 그림을 잘 그리고 또 못 그리고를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지금 보여준 그림들은 잘 그린 그림일까요? 아니면 못 그린 그림일까요? 책방이모 생각에는 그림에 특별한 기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림에는 정답은 없어요. 자기 감정, 느낌을 표현해서 즐겁게 그렸다면 그것만으로도 아주 좋은 그림이 되는 것이지요. 베티의 점 그림들을 보니 책방이모도 도화지에 점으로 무언가를 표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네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은 점으로 예술작품 하나 만들어 보지 않을래요? 오늘은 베티처럼 친구들도 또 책방이모도 화가가 되어보았어요. 우리 꼬마 예술가 친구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책으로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안녕!